왕, 대박! 배드워즈를 하고 있어요, 우리 친구.
저희는 호텔에서 지금 묵고 있습니다.
호텔에서 얼마나 묵었죠?
이 일이요. 아, 일 일 먼저 묵었죠, 일단. 내일 갈 거.
예, 일단 자기소개부터 부탁합니다.
저는 배드워즈를 사랑하는 태빈이라고 합니다.
예, 예, 나이는 어떻게 되지요?
저는 열 살입니다.
음, 잼민이군요.
재민입니다.
예. 아, 음, 배드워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?
그걸 여기서 왜 말하죠?
아니, 큐 앤 에이 영상이니까요.
있긴 하죠.
어, 있습니까?
네.
이름이 뭡니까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그 영상에 나와있던데 박주희가 좋아, 아니 박주희를 좋아하시나요?
박쥐라는 모릅니다.
예, 그 영상에 박주희 좋아하는, 좋아해라는 영상은 뭔가요?
그만 말하세요.
예, 빨리 확인하세요.
아, 링크 이미 보냈다고요.
아, 본스? 상남자시네. 차였나요?
그쪽 때문에 차였습니다.
왜, 왜 저 때문이죠? 당신이 못생, 예, 아닙니다. 정신, 그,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시면 그애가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
뭔가 이상한데요?
파이팅! 어, 에러에 걸렸네요. 배드워즈는 몇 승 정도 되시죠?
이천팔백 승 정도 됩니다.
음, 엄청난 고수군요.
네, 맞아요.
당신, 당신 친구 있습니까?
친구 많죠?
없, 아, 없, 아니에요. 그, 친구 중에 배드워즈 하는 애 있어요?
겁나 많죠?
네, 다들 그, 당신 친구 몇 명입니까?
저요? 서른 명이요.
예, 엄청 많네요.
뭐야? 아, 이거 럭블이었어? 아니, 이게 럭블이었으면.
바본가? 자, 여기서 잠깐 끊을게요.